안녕하십니까, 이정용 원장.
유수영 사범입니다.
자, 오늘은 유수영 사범의 특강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오늘은 상대편이 서 있는 상태에서 lasso guard inverted로 sweep하는 걸로 기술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서 계신 상태에서 자, 일단은 lasso guard를 넣어주실 거예요. 근데 항상 lasso guard는 정면에서는 lasso guard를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lasso guard 넣는 방향 쪽으로 엉덩이 빼주시고요. Lasso guard를 깊숙하게 쭉 넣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lasso guard를 타이트하게 만들어 놓으면 상대편이 팔을 풀기 위해서 같은 쪽 다리가 앞으로 살짝 나오시면서 뒤쪽으로 쭉 푸는 이런 자세가 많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기술이 들어갈 거예요. 자, 일단은 첫 번째로 내가 잡을 수 있는 발목을, 가까이 있는 발목을 잡아주세요. 자, 여기서 내가 기술을 들어가려면 상대편이 나랑 가까우면 내가 들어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잡아주시고 반대쪽 다리 골반으로 상대편을 밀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내 엉덩이가 들리게끔 밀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상대편이 뒤로 쭉 넘어가면 그대로 sweep을 해주시면 되는데, 보통은 이런 식으로 자세 많이 잡습니다. 자, 이럴 때 골반 쪽에 있는 내 발을 반대쪽 골반으로 발등이 마주하게끔 해서 옮겨주세요. 옮겨주시고 내 몸을 인사하듯이 안쪽으로 쑥 들어가 주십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손이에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으면 내가 상대편 넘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이 안쪽에 있는 손을 바깥쪽으로 얼른 바꿔주시고, 여기서 내 몸이 상대편 다리 사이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셔야 됩니다. 바깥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잠시만요. 바깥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내가 상대편을 밀어도 확실히 넘어가지가 않고 오모플라타 자세로 되는데, 안쪽으로 오게 되면 내가 상대편을 밀면 그대로 앞으로 sweep까지 연결을 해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내 몸이 항상 상대편 다리 사이로 들어가게끔 해서 연결을 해주시면 되세요. 다시 한번 연결 동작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sweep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 항상 저를 스폰해 주시는 MMA 스토어와 저희 체육관 UFC 아저씨 그리고 관장님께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